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은 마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0.000080을 지나가고 있는데 11%가량 소폭 반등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마가코인은 트럼프 밈인데, 그러니까 11월 6일에 트럼프가 당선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빠졌죠. 반대로 움직였었는데 제가 개미털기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는 살짝 하락폭은 줄어든 상황이고요. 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비트코인은 고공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1억 2천만 원을 돌파를 했는데 오늘 하루 동안 6%가 올라가고 있어요. 자, 마가코인 공식 트위터에 보시면은 공식 마가코인을 상장하는 최초의 1tier CEX가 누가 될까요? 이렇게 지금 1tier 상장을 준비하고 있다고 계속 트위터를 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일한 공식 마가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자, 이 트럼프 대통령의 트윗을 보면은 9,400만 명 팔로워가 있는데 마가코인을 태그를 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도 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현재 못 올라가고 있는데 이 트럼프도 지금 현재 자산이 많이 증발을 했습니다. 원래 650만 달러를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 현재 줄어들어가지고 530만 달러밖에 안 돼요. 자, 지금 현재 지갑에서 팔고 있는 건 한 개도 없어요. 제가 말씀드린 요 마가코인도 3억 개를 들고 있는데 지금 이 트럼프 밈코인이 오히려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반대로 움직이다 보니까 트럼프 자산 내역도 좀 줄어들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이 마가코인 그럼 대체 왜 못 올라가는 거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개미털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래서 개미털기에 당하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 이유가 지금 이제 우리 소통방에서는 최저점 라인 여기 50 라인에서 잡았거든요. 그래서 6배까지 폭등을 하다가 지금 73%가 빠졌어요. 고점 대비해서. 근데 지금 여기서 굉장히 수상하게 발견이 된 게 마이너스 73%가 빠진 자리에서 거래량이 역대급으로 터졌는데 이 거래량이 평소 대비해서 한 10배 이상의 거래량이에요. 갑자기 최저점 라인에서 터졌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때 무슨 일인가 보니까 밤 9시거든요. 그러니까 밤 9시에요. 고래들이 장악을 해놨어요. 최저점에서. 이게 30분 동안 포착이 된 고래의 물량입니다. 9시 40분부터 10분 동안 이렇게 찍혔어요. 그러니까 9시에 완전히 물량 다 쓸어갔습니다. 최저점에서요. 이거 다 쓸어간 거예요. 그래서 고래가 매집을 한 다음에 그 이후의 흐름을 보니까 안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가고 있잖아요. 그렇다라는 것 자체가 이거 의도적으로 좀 개미를 털어내고 고래는 좀 최저점에서 물량을 장악을 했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이 거래량을 속일 수가 없기 때문에 고래들은 최저점에서 매수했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요 마가코인 지금 현재 top tier 상장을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기대가 되고 있는데 사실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 지금 요 마가 진짜 top tier 상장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제 쿠코인에서 공식 거래소에서 실제 투표를 진행을 했던 게 맞아요. 근데 2등을 하는 바람에 이게 밀렸어요. 그래서 이제 11월 11일에 투표에서 밀리면서 2등을 하면서 밀려났어요. 그러니까 원래 이게 1등이 됐으면 쿠코인의 상장이 된 건데 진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제 2등을 하면서 밀렸거든요. 그래서 다른 밈코인이 이제 상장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제 올라갔어요. 그래서 지금 이 마가 측에서도 투표를 열심히 하라고 이제 트윗이 많이 올라왔었는데 실제 쿠코인 그 상장 준비가 진행이 됐었고요. 아무래도 지금 현재 이제 top tier 거래소에 아직은 많이 안 돼 있어요. 이 마가가 거래가 되고 있는 시장을 보시면은 게이트아이오, 빙엑스, 맥시, 비트마트 요 정도가 후순위거든요. 그러니까 후오비. 그러니까 지금 top tier급은 없어요. 그러니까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이낸스도 터질 수가 있는 거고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OKX, 뭐 크라켄, 쿠코인 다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상장 한 번만 하면은요, 그냥 수직으로 상승을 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마가는 완전히 대바닥 라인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왔습니다. 더 이상 빠질 데가 없어요. 그런데 이제 상장빔이 터질 수가 있으니까 상장빔 터지면 수직으로 상승할 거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아무래도 이제 개미를 다 털어내고 고래는 저가에서 매집을 했기 때문에 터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자, 마가는 시가총액이 3,100만 달러밖에 안 되고요. 400억이에요. 여기다가 25 곱해도 겨우 1조밖에 안 됩니다. 그 트럼프는 대통령이고 이제 공식으로 외치는 구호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100조가 돼도 이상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2,500배가 될 수가 있는 코인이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마가는 여기서 팔 필요는 절대 없다라고 보고 있어요. 팔 이유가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트럼프 지갑을 추적을 했는데 트럼프가 이 마가를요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계속 이렇게 매집을 해가지고 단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3억 개를 그대로 들고 있는데 제가 이 토큰의 이동을 추적을 하다 보니까 트럼프가 왜 한 개도 안 파는지 그 이유를 정확히 알아냈습니다. 트럼프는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저는 그 이유를 정확히 알아냈는데 지금 마가 이제 고점 대비 마이너스 70% 너무 이제 빠지니까 좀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알게 되면은 이 마가를 홀딩을 하실 거고요.
트럼프는 진짜 한 개도 안 팔고 있어요. 그래서 계속 이제 토큰이 들어오기만 하고 트럼프는 안 팔고 있는데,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이런 비공개 정보, 극비 정보도 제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010-5933-3168로 마가라고 보내주시면은 보내드리겠고요. 자, 트럼프는 지금 한 개도 안 팔고 있고요. 지금 대바닥 라인에서 마가를 팔 필요는 없어요. 그리고 트럼프가 한 개도 안 파는 이유 저는 알아냈는데, 그 지갑을 들춰가면서 제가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다 보니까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그 이유에 대해서 정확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정확하게 파악을 했고요. 자, 그래서 마가는요, 지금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냐면은, 그러니까 밑으로 빠질 자리는 몇 개 없어요. 빠져도 근데 위로 갈 자리는 엄청나게 열려있기 때문에 충분히 내가 홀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마가 좀 탑승하고 싶다, 상장비 맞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탑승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러한 정보를 드리면서 좀 대응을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010-5933-3168번으로 마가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 저한테 너무 많은 연락들이 오고 있기 때문에 소통방은 인원 제한이 있어서 최대한 지금 바로 남겨주셔야 입장이 가능하세요. 감사합니다.